하나, 둘, 셋.
스무 살로 돌아간 칠순 할매의 이야기를 그린 이 영화. 온 가족이 함께 보기에 제격이라고 하는데요.
네 눈에도 내가 처녀로 보이냐?
대세는 대세를 알아본다? 이미 많은 톱스타들이 이 영화를 찜했다는 사실. EXO는 물론 배우 강소라, 소녀시대 유리, 이태란 등 스타들의 추천이 줄줄이 이어지는데,
은경 양 초대로 왔고요. 영화 예고편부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재밌게 보고 갈게요.
수상한 그녀 저희 EXO가 응원하겠습니다. 수상한 그녀 화이팅!
스타들도 홀딱 반하게 만든 수상한 그녀의 매력 대공개! 첫 번째 체크포인트, 이인 이력을 펼친 나문희와 심은경. 오십삼 세의 나이 차이는 문제없다. 마치 한 몸 같은 연기를 펼쳤다는 사실. 이 화통한 웃음소리부터
문 좀 열어주셔. 문 좀 열어주셔.
어머나, 말투와 행동까지 똑같다 똑같아. 체크포인트 둘, 남자 출연자들의 사랑을 듬뿍듬뿍 받는 심은경.
요즘 여자들이랑은 완전 틀려.
그 중에서도 이진욱이 제일 적극적이라는데,
연락처요. 연락처 좀 알려줘요.
하지만
너무 잘생기시고 훈남이시고 정말 일 등 신랑감이시지만 어, 제 이상형은 아니셔가지고 제가 <laughs> 많이 설레려고 촬영할 때는 제 스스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네. <laughs> 이상형은 어떠세요? 네, 제 이상형은 강동원 오빠를 굉장히 네.
이뿐만이 아니다. 영화의 감칠맛을 더하는 배우들도 총출동. 유난히 거친 역할을 자주 맡았던 성동일의 완벽한 변신. 이번에는 엘리트 중에 엘리트, 국립대 교수 역할이라는데요.
제가 사실 항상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붓을 꺾었는데 예, 국립대 교수로 나와서 저도 되게 당황스러웠고.
이 희귀 영상 조금 더 보고 싶은데 유독 분량이 적은 이유는?
제가 의사 역이나 뭐 교수 역하면 일단 어, 방송은 시청률이 절반으로 줄고 영화는 관객이 떨어지더라고요. 배신감을 느낀대요. 네가 왜 그런 역할을 하냐. 너는 안 어울린다. 그래서 최대한 이번 영화에서는 씬을 많이 안 쓰신 것 같아요.
한편 막대먹은 영애씨를 통해 국민 노처녀로 등극한 김현숙. 이번에는 성동일처럼 이미지 변신을 하나 싶었는데, 아니 또, 또 노처녀 역할?
막대먹은 영애씨에서 또 노처녀 연기인데.
아, 욕 나갈 뻔했네.
아니, 그, 아니, 아니, 그 캐릭터 때문에 일부러 결혼 안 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욕 나갈 뻔했어.
계속 벌어야 되니까.
좀 참고 있어요, 진짜로. 실제로.
그러니까
계속 남자친구만 바꿔가면서.
결혼.
비웃냐? 야, 비웃어? 진영아.
그리고 이쯤 되면 빠질 수 없는 배우들의 흥행 공약. 그런데 유난히 당사자는 모르는 공약이 많았다는데?
진영이 오빠랑 같이 저는 할매 분장하고요. 진영이 오빠는 할아버지 분장을 하고 명동에서 free hug를 하기로.
오백만이 넘으면 이진욱 씨와 결혼을 하겠습니다. 이진욱 씨 대답은 듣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잘 어울리나요?
과연 이진욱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지켜보기로 하면서 이번 주 개봉하는 영화 수상한 그녀 다시 한번 체크!